유하, 안녕하세요. 엘리온이 사전체험이 일주일 남았네요. 우선 피드백 내용을 먼저 살펴봅시다. 가장 먼저 전에 느꼈던 부분도 있어요. 저도 삼십사 레벨에서 갑자기 퀘스트가 끊겨요. 퀘스트가 사라지고 내가 스스로 찾아다녀야 되는 구간이 생겨버립니다. 그 구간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가 지루하다라 그래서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요청을 많이 했나봐요. 그래서 이 부분에 퀘스트를 추가하거나 아니면 보스 몬스터 등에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을 지금 넣는다고 하네요. 저는 생각보다 그 구간 때문에 더 재미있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구간이 끊기면서 게임이 어려워진다, 지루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 개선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돌파 장비의 강화가 매우 어렵습니다. 돌파 장비의 강화가 뭐냐? 돌파 장비가 일단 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예요. 이 유리잔 모양 보이시죠? 이 장비 자체가 강화를 하다가 실패하면 깨지는데 그 강화하는 구간이 성능이 훨씬 늘어나요. 주황색 구간을 잘 활용해야 돼. 노란색 구간을. 저희가 강화 확률이 올라가는 구간이라 요거를 좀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다? 고칠 생각이 없다. 이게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저는 좀 싫어하는 방식이에요. <laughs> High risk high return을 좀 싫어해요. 저는 안정적인 걸 좋아해서 이거 때문에 만든 강화라고 하네요. 그래서 놔둔대요. 안 바꾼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저도 의뢰를 넣었던 건데 기술 관련된 부분에서 엔피씨나 기술 도감 이외에 레벨업이나 특정 미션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기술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사람들도 많이 넣었나봐요. 그래서 다양한 경로로 얻을 수 있는 스킬이 지금 제작 중에 있다고 하네요. 지금 제작을 됐겠죠? 이번 사전체험에서는 그 추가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관련돼서도 나중에 추가된 게 하나 있는데 이거 세피로트라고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투포 정신 기민 요거 나중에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한다고 하고, 던전과 전장. 제일 처음으로 사람들이 많이 얘기했던 거, 던전에서 아이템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거는 문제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숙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 요거는 생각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원하는 방향은 좀 랜덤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걸 저는 원해요. 솔직히 던전에서 그 하나가 이렇게 뚝 떨어졌을 때 그 쾌감, 저는 그걸 좋아하거든요. 이분들도 그거를 생각했나봐요. 그래서 일정 수준 던전까지의 아이템을 반드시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게 가능할지 재검토 중이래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나중에 좋은 장비를 드랍하는 고레벨 전장에서는 아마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안 나온다라는 소리 같아요. 성장 구간에서는 확정을 해줄 수 있, 있는지는 고민 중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느꼈어요. 전장 신청한 다음에 안 들어오는 사람들, 격전에 꼭 진행하는데 신청해놓고 안 들어와. 근데 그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요. 이거 페널티가 없었어요.
근데 이 페널티를 넣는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전장 입장 후 십오 초의 대기시간이 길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모집한 다음에 삼 대 삼을 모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십오 초의 대기시간이 생깁니다. 아까 말한 그 기다렸다가 그 다음 십오 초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이게 엄청 길어. 근데 이게 확정된 다음에 기술 세팅을 변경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개선을 해본다고 하네요. 격전의 협곡에서 몬스터를 처치하는 것보다 상대방을 처치하는 것이 더 쉽고 빠르며 몬스터의 어그로가 계속 유지되어 불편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분들이 의도한 부분이래요. 안 바뀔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전략적 요소래요. 그리고 격전의 협곡에서 스킬들이 몬스터나 다른 거에 막히는 경우가 있대요. 근데 이것도 역시 의도한 바래요. 심지어 서포터즈 할 때 그 몬스터 뒤로 숨어서 스킬을 피하는 분도 있었다고 하네요. 저는 못 봤는데, 저는 못하는데 오브젝트 컨트롤을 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것도 능력이야. 어, 이거는 놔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악령의 성, 악령의 성 제가 플레이한 거 보신 분들 있을 텐데 눈치 싸움, 그러니까 존버 메타라 그러죠. 이 존버 싸움이 일어나서 저도 조금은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컨텐츠였는데 너무 존버 메타였어. 그래서 이거를 변경해달라 라고 얘기가 많았는데 그냥 free for all 테마로 기획한 전장이라고 합니다. 니네 맘대로 싸워라. 눈치 싸움도 전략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다? 저는 개인적으로 킬했을 때 좀 더 이익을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더 강해진다든가 조금 그거에 대한 혜택을 많이 줬으면 좋겠네요. 삼십 대 삼십, 오십 대 오십 대 같은 대규모 전장이 시스템이 추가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건 우선 요번 사전체험 때 알브이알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검토를 해본다는 식으로 답변을 달아준 것 같아요. 일단 알브이알이 먼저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알브이알이 잘 잡혀야 돼. 그래야 돼. 근데 이번에 에이카 하면서 이런 진영 간 피브이피라 그러죠. 국가 간, 진영 간 피브이피에 대한 좀 안 좋은 인식은 많이 사라지긴 했어요. 이게 게임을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조금은 했어요. 그 다음에 편의성. 우선 자동 이동 기능, 가다가 지형에 막혀요. 요것도 데이터를 전반적으로 재검토해서 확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마을 간 이동 가능하도록 이동석이 활성화되면 좋겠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마을 간 이동석이 없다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있어요. 있는데 드물어요. 이 텔레포트 구간이 멀어. 필드랑 먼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필드 알브이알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얘네들이. 그 대신 뭐다? 이건 놔둘 건데 그 대신 뭘 할 거냐면 탈 것의 효용성을 높여서 요거를 고친다고 하네요. 탈 것을 좀 더 높인다고 하는데 바로 밑에 저도 탈 것을 타봤는데 너무 느려요. 탈 것이 너무 느려. 그 다음에 탈 것도 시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여러 개를 보유했었는데 요것도 안 고친대요. 나중에 등급이 높을수록 속도가 빠르고 체력이 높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검은 사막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검은 사막 초반에 탈 것 굉장히 느리고 불편한데 적응하고 등급 높은 말 타면 속도 빨라지고 재밌고 편해요. 요거를 고칠 생각은 없다고 하네요. 등급이 높을수록 빠르다고 하니까 요거는 요 탈 것에 대한 욕심을 내봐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보상상자 하나씩 개봉하는 게 불편한데 이거 무조건 넣어야지. 이건 무조건 넣어야 돼. 이거 안 넣으면 안 돼. 이거 개불편합니다. 하나씩 여는 거. 이거는 한 번에 열 수 있는 거 검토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중요해. 이거 되게 중요해요. 룬스톤 장착된 아이템 분해할 수 없게 변경되었으면 합니다. 룬스톤은 이런 건데 이걸 끼면 스킬의 추가적인 능력이랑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혜택을 줘요. 분해했을 때 룬스톤 돌려받을 수 있게끔 변경을 한다고 하네요. <laughs> 어, 멘탈도 같이 분해돼. 이거 생각보다 얻기 어려워요. 룬스톤 나중에 엄청 좋은 룬스톤을 꼈는데 이게 분해돼 봐. 난리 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유저가 많을 거를 의도한 것 같아요. 퀘스트 오브젝트를 여러 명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초반 구간에 많이 몰려서 나타난 증상 같아요. 이거 검토해서 개선해준다고 하네요. 바뀐 것도 생활 및 기타 컨텐츠. 낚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하면 되던데. 근데 이것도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나봐요. 그래서 이것도 튜토리얼을 추가해준다고 친절하네요. 월드 퀘스트 입장 선착순 마감. 이거는 제가 양 숨바꼭질하는 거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 차. 그래서 참여가 안 되는데 이거는 미리 예약해놓으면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아마 질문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처음에 헷갈렸고 나중에는 미리 예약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알았어요. 근데 이것도 조금 더 보완을 해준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전 안 해봤어요. 사실 안 해봤는데 부활 위치와 전투 위치가 달라서 지원이 느렸대요. 열세인 진영은. 이게 아마 진영을 먹고 거기서 부활을 해갖고 이렇게 계속 밀어붙이는 것 같은데 이거를 그게 장점 아니야? 밀어붙이는 진영의 장점인 것 같은데 이, 이게 역전이 아예 안 되게 하는 것도 문제가 있어서 요거를 개선을 어떻게든 한다는 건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할지 좀 궁금하네요. 요거는 진영에 대한 애정이 생길 수 있도록 진영 간의 단합 요소가 추가되었으면 합니다. 요건 있어야 돼요. 근데 있었대요. 이분들 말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좀 더 단합을 위한 요소를 마련한다고 합니다. 이건 중요해요. 신규 유저가 육성을 하다가 이 단합 간의 느낌을 받는다.
그러면은 게임의 목표성이 생겨서 되게 좋습니다. 추가된 부분 말씀드리면 가장 먼저 추가된 거, 심판의 거인. 분명 사전체험 때 필드보스 안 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필드보스도 오 인 파티로 해서 거의 삼십 분 동안 때려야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십 인 이상의 인원이 필요하고, 그리고 심지어 이거 피브이피가 가능한 공간이야, 여기가. 이게 더 원활히 될지 안 될지는 일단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안 그래도 세 보이는데 이거를 <laughs> 방심하다가는 상대 진영에게 뺏길 수도 있으니 라고 합니다. 미스틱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미스틱의 역할이. 바로 다음 거 알아봅시다. 차원 탐사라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진영 간 맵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진영 간 분쟁 지역이랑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여기서 대지의 심장이라는 아이템이 나온대요. 그리고 나서 이런 장비 랜덤으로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을 주는데 뭐가 문제냐? 대지의 심장이 떨어져요. 분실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죽었을 때. 분실하면 뭐다? 누구나 먹을 수 있다. 미친 진영간 무한 피케이가 일어난다 라는 결과가 나오겠네요. 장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건. 여기는 아예 안 들어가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추가된 거, 원소 실험지. 여기가 더 문제야. 나 이외의 모든 플레이어가 적인 무한 경쟁지대입니다. 진영이 없어져요. 진영이 없어지는데 여기서 최대 만골드의 원소석이나 각종 광화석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스가 출현하는데 이 보스들이 어디서 뜨는지 확인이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딴 데 지형에 있다가도 얘네가 뜨면 이게 확인이 가능하대. 그래서 이거 내가 볼 때 그 뭐라 그래, 길드 하나가 점령하지 않을까라는 조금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 컨텐츠이기도 해요. 지형이기도 해요. 한두 개의 길드가 연합을 해서 점령을 하는 사태가 발생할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소 실험지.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망령수도원. 이것도 역시 나 이외의 모든 플레이어가 적인 공간입니다. 그나마 좀 다행인 건 무작위 텔레포트가 가능하다고 해요. 이게 입구에서 지켜서 나오고 나오는 애들을 막 죽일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일단 막은 것 같은데, 여기 또 역시 아이템이 드랍되고 죽이면 그 아이템을 누구나 드랍할 수 있게끔 가능한 지형이라고 해요. 이것도 역시 아까 말한 대로 그 길드 점령, 이게 가능할 것 같아서 조금 조심해야겠네요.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게 캐릭터명 막 이상하게 보이게끔 해야 할 것 같다고. 이게 맞을 것 같네요. 근데 문제는 파티 플레이가 있지 않을까요? 파티풀이 있을 것 같아서 그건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차라리 아예 개-, 다 개인전으로 해버리고 안 보이게 캐릭터명 막 했으면 좋겠다. 차라리. 어허, 차라리 모습도 모습도 좀 이상하게 보이게. 명예전당은 그대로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마갑기 공장 추가했습니다. 요거는 진영과 상관없어요. 그냥 삼 대 삼으로 들어가서 진행하는 컨텐츠입니다. 마갑기 부품 얻어서 마갑기를 만든 다음에 타서 적 방어타워를 부수는 게임이에요. 약간 롤 같은 느낌이 많이 강하게 될 것 같아요. 좀 스피디하게 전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맵은 좀 넓대요. 맵이 넓어서 숨어서 이렇게 부품 모아서 마갑기 만들고 탑승한 다음에 가서 부시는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피브이피 알브이알은 그대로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뭐 바뀐 건 없고요. 그냥 상대 진영에 들어가서 먼저 피브이피는 불가능하대요. 이건 당연한 건데. 그 다음에 우선 이렇게 피브이피 먼저 컨텐츠가 많이 나온 건 요번에는 알브이알 위주로 컨텐츠를 많이 꾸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추가된 시스템이 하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세피로트. 세피로트인데 이거는 엘리온의 자유로운 기술 커스터마이징을 더욱 강화시켜주는 포인트라고 하네요. 요거는 나는 대찬성. 이 정도면 아주 무난한 편에 속하는 <laughs> 스킬 판때기예요. 딱 적-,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래서 이렇게 나뉘면서 스킬에 추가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아주 베스트. 진입장벽은 확실히 많이 낮췄어요. 제가 봤을 때 정말 많이 낮췄는데, 그래서 조금 이번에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가지 추가가 많이 돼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상-, 서포터즈 당첨이 되신 분들은 게임 가이드 한번 보세요. 게임 가이드 보시면 생각보다 도움될 거 많거든요. 한번 가서 보시면 오, 괜찮구나 라는 생각하시면서 한번 보고 들어가세요. 그럼 좀 더 적응하기 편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